넌 누구냐? 너 딱 걸렸어. <laughs> 너 도망 못 가. 너 처음 보는 앤데? 누구야? 내 손을 탔나 안 탔나 볼까? 음흠. 어, 도망가봤자 소용없어. 도망가는 거 보고 크게 보니 너 분명히 손 안 탔어. 너 누구냐? 너 누구야? 어, 손 안 탔구만. 손 안 탔어. 긴장하는 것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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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이런. 오! <clears throat> 너 손 안 탔지? 어, 너 손 안 탔어. 어! 아. 엄마! <clears throat> 어! 아씨. 내가 손 안 탔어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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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제. 어허. 바쁘다, 이거지? 오호. 어. <clears throat> 오호. 어디 가게? 아따, 잘생겼네. 도망가지 마. 얼굴 보자. 놔줄게, 놔줄게, 놔줄게. 아우, 어머, 뒤집어졌다. 가, 가, 가. 놀랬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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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어. 오호, 잘 가. 오호.